얘들아, 색드립 내가 뭐 하지 말라는 건 별로 없잖아. 근데 여러분들이 치는 드립의 수위가 재미보다 상승하면은 잘립니다. 손익분기점 넘어가면 가는 거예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재밌으면 오케이요.
한 거면 치즈가 부족한 거임.
맞아.
이응 이응.
이게 네가 드립을 쳤는데 수위가 너무 높아. 그러면은 밴하기 어려운 수위에 돈을 주시면 됩니다. 그 돈이면은 하는 금액을 주시면 됩니다. 이년 돈 뜯어먹네? 그럼 드립을 안 치면 돼. <laughs> 이년 수금하려고! 아니 그러면 안 치면 되지.
극한의 자본주의 방송.
아, 지금 감사합니다. 하지만 야 얘들아, 방송에 자본주의 아닌 방송이 어딨어? 방송인데 자본이 안 들어가는 방송이 어딨노? 그렇지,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. 돈을 막아두시는 분들도 있지. 난 아님.
호하리 웃기기 쉬움 이응 이응.
<laughs> 아, 마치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미쳤나봐. 아, 내 달콤. 아, 원치 감사합니다. <laughs> 회장님 진짜 꿀잼이셔.
억텐 웃음이라 제하하 안 나오는 리을 이 개꼴받네 시옷비읍.
아, 그럴리가요. <laughs>
유유억 웃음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유, 오해입니다. 오해입니다. 회장님, 만원치 웃어보겠습니다.
야, 이번엔 안 웃으면 안 멈추는 거 아니냐?
그라라라.
기다려봐 이응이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